네, 안녕하세요. 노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노타 볼 텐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노타 관련해서 자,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뭐 가능성, 미래의 가치를 뭐 얼마나 땡겨오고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적정 주가, 오늘 이런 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자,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강한 흐름을 나오는 장, 자, 이 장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주주님들께서 하나 알고 넘어가셔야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 신규 상장주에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장은 어떤 장이냐면은 자, 오늘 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죠? 삼성전자 자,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자, 마찬가지로 이 두 종목, 자, 코스피 시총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자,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 종목들이 오늘 자, 하락을 했죠. 자, 그러면서 자, 오늘 어느 정도 수급이 어디로 자, 조금 이동을 했었냐면은 바이오, 자, 바이오 섹터, 이 코스닥에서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바이오 섹터와 그리고 신규 상장주, 자, 노타에 어느 정도 많은 자금이 쏠렸습니다. 자, 이렇다고 한다는 건 자, 그동안 대형주들에 쏠렸던 자금이 어느 정도 이동을 하면서 자, 당분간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노타가 자, 어떻게 될 수 있다? 당분간 어느 정도 수급을 받으면서 주가가 자, 끌어올려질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신규 상장주는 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매도 관련해서는 자, 분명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자, 일단 노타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여러 가지 보셔야 되는 수급 포인트는 어떤 거냐면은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요. 미확약 물량이 뭐 한 8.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15일 확약이 한 30% 정도 65만 주이고, 자, 이 물량이 우리가 뭐 1개월 확약까지 하더라도 얘가 몇 주에요, 우리 주주님들? 한 100만 주 정도 되죠. 이 100만 주 정도 되는데 얘가 지금 현재 상장 주식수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시면은 자, 기업 분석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기업 분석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발행 주식수가 2100만 주, 그리고 유동 주식수가 1300만 주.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뭐 100만 주 정도 된다고 하면은 사실상 그렇게 많은 물량이 아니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상장일의 유통 물량이 어느 정도 풀렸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보셨을 때는 자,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616만 3,200주 정도. 자, 그런 다음에 자, 각각 1개월, 3개월, 6개월, 뭐 1년, 3년 후에 보유해서 물량 풀리는 게 있는데, 일단은 그럼 우리 주주님들 보시면은 이 노타가 2,100만 주 정도였죠, 아까. 자, 이 중에서 지금 이제 616만 주 정도가 거래가 돌아가고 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얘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자, 굉장히 많이 올라서 지금 이제 한 8,500억대이죠. 근데 우리가 이때를 보셔야 되잖아요. 이때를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사실상 5천억대 아래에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던 종목의 물량을 바닥에서 지금 현재 우리가 분봉상 봤을 때 이 물량을 매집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10분봉으로 좀 볼게요. 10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에서 보셨을 때 우리가 보통은 미확약 물량이 어디서 풀리죠? 여기 상장일에 이 시가에서 보통 풀리죠. 이 물량을 싹 다 지금 현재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보시면은 자, 강력하게 거래량이 들어왔던 구간을 우리가 이 이탈하는 흐름에서 밑꼬리를 잡으면서 이 물량을 다시 한 번 더 먹어주면서 올라갔고, 자, 오늘 시초가에도 다시 한 번 더 강한 우리 거래량 터뜨리면서 자, 주가 끌어올리면서 자, 어디를 지금 정확하게 잡아줬냐면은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지금 그전 종가, 그전 전일의 가장 고점 구간, 가장 고점 구간에 싹 다 물량 소화를 한 다음에 자, 두 번째 다시 한 번 더 오늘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의 중심선, 이 양봉의 중심선 구간을 지켜주면서 추가적으로 자, 주가가 상한가에 지금 현재 안착을 했습니다. 자, 상한가에 안착을 했는데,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 강력한 매집 포인트를 한 군데는 여기서 보셔야 되고, 자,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이 물량마저 소화시킨 여기, 자, 여기를 지금 현재 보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이 소화한 이 구간을 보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오늘 이 노타의 이 수급 창구를, 아니, 이 호가창을 봤을 때, 자, 보시면은 얘가 이 상한가 이 잔량이요, 굉장히 조금 어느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자, 전형적인 내일 갭상을 하는 이 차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내일, 자, 별일 없으면은 당연히 어떻게 시작을 하겠죠? 이 노타가 결국에는 갭상을 시작을 하겠죠. 자, 갭상을 시작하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도 만약에 이 노타 관련해서 털리신 분들, 자, 어떤 분들이에요? 자, 한번 어떻게 한다? 한번 눌렀다. 개인들을 털어버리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근데 오늘도 털어버리고 가는 흐름이 어디서 나왔어요? 그 전에 이 물량들을, 이 전고 물량을 소화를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전고 물량을 소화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거래량을 터뜨린 이 중심선까지 딱 우리 주가가 눌린 다음에 다시금 추가적인 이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런 것처럼 다시 한번 더 내일 갭상을 시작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1차적으로 그전 전고 구간, 자, 계속해서 우리가 자, 어느 정도 버텨야 되는 1차적인 이 구간을 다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지만, 이 구간이 만약 밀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2차 매물대, 자, 2차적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밀릴 구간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 노타가 얼마나 흔들면서 과연 추세를 계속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은 자, 계단식으로, 자, 계단식으로 어떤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개인 투자자들 털어버리면서 자, 내려오는 흐름이 자, 단계별로 조정별로 이렇게 나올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과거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물렸던 종목, 자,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어떤 거 있어요? 대한조선이라는 종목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이 종목도 어때요? 우리 주주님들 막 차트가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이 종목 또한 우리 주주님들 보시는 것처럼 자, 이 물량들을 싹 다, 자, 매집을 진행을 한 이후에 자, 이 물량을 싹 다 소화시킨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자, 여기에서 위아래 엄청나게 흔드는 패턴이 나오면서 자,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됐죠? 여기가 우리 주주님들 이게 일봉상 보시니까 잘 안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걸 제가 아까 했던 10분봉으로 봤을 때, 자, 과거 우리가 상장했을 때로 쭉 넘어가서 보시면요.
자, 보세요. 이 물량 잡아먹고 한번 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이 전고 구간, 자, 여기 물량 씹어먹는 물량 여기서 나온 다음에 이 물량 잡고 나서, 자, 정확하게 어디까지 빠지죠? 자, 정확하게 그전 전고 구간 물량까지 한번 더 뺀 다음에 이 물량을 받아 다시 올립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보셔야 될 건 뭐냐면요. 가장 고점 11만 6천 원을 찍은 다음에 자, 주가가 한 차례 자, 어떻게 되죠? 거래량이 어느 정도 자, 나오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하락이 시작이 되죠. 자, 하락이 시작이 되는데 어디 구간을 깨지고 나자, 그 전에 계속해서 저항을 맞았던 구간을 깨지고 내려가자. 그 전에 지금 현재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깨고 내려가자 계속해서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지면서 쭉 하향 추세를 지금 현재 그렸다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신규 상장주 중에서 단기간에 올랐던 종목들이 아니야, 노타는 기술력이 달라. 노타는 자, 엔비디아와 삼성의 기술력을 공급할 만큼 엄청난 기술력을 가진 회사라고 희망회로를 돌리지 지금 마시고요. 결국엔 신규 상장주는 뭐다? 수급이 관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지만 우리가 주가가 하락을 하기 시작할 때 자, 지켜야 되는 구간을 깨고 내려오고 자, 다시 한 번 더 지켜야 되는 구간을 깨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우리 주주님들 노타 관련해서 자, 과연 이 상승의 흐름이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이어질지, 자, 1차적으로 깨지 말아야 되는 구간, 그리고 우리가 2차적으로 깨지 말아야 되는 구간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얘 9,100원짜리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9,100원짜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지금은 어느 정도 이 매도에 관련된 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 자, 특히나 내일 자, 3거래일 이내에는 분명히 잡으셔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이 노타 관련해서 내가 지금 현재 이 종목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이 매도 타점, 자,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현재 우리 주주님들 자, 영상 보시는 하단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뭐 PC로 보시는 분들은 자, 바로 이렇게 자, 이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방 링크가 보이실 거고, 자, 만약에 핸드폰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제목 밑에 더보기 라인이 보이실 거고, 자, 여기 옆에 이렇게 무료 신청방 링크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 성공투자연구소 주식여친 구독자 혜택 신청이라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여기에 자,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자, 대응 전략 자료는 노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정리한 게 없기 때문에 자, 이건 신청 안 해주셔도 되시고, 자, 우리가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해주시면은 텔레그램방 입장과 더불어서 입장 방법, 자, 이게 구글 폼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입장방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 방법 따로 넣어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한데 우리 주주님들 여기에 자, 010-1234-1234, 자, 우리 텔레그램방 자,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 방법 받아보실 분들, 자, 여기 받아보실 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노타라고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자, 엑셀 파일 이거를 정리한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께 자, 노타 같은 경우에는 매도 타점, 자, 매도 타점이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자, 텔레그램방 입장과 더불어서 입장 방법도 넣어드리면서 텔레그램에서도 자, 브리핑을 진행을 해드릴 거지만 문자로도 우리 주주님들께 매도 타점을 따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이거 하나 체크를 해주시고 자, 밑에 받으실 번호 적으신 다음에 우리 주주님 이게 중요합니다. 노타라고 정확하게 적어주시면은 자, 내일 우리가 시초가에 이 노타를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끌고 가도 될지 자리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면서 자, 세력이 이탈을 하는지 수급 이탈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우리 주주님들께 자, 문자로도 매도 타점 자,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실시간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체크를 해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자, 노타 분명히 적어주셔야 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은 우리 주주님들 매도 타점 정확하게 가져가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거 매도 잘 못하시면 얘 얼마? 공모가 9,100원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대한조선 5만원 공모가에서 11만 6천원까지 두 배 올랐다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6만원 으로 회귀하는 일 벌어졌습니다. 이것도 노타에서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매도 타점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는 자, 산타랠리 주도주 바닥 잡기 자, 체크를 해주신다라고 하시면은 뭐 노타 같은 우리 주주님들 뭐 도파민 터지는 종목도 좋지만 자, 만약에 나는 조금 비중을 크게 넣어서 진득하게 가져가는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자, 보시는 것처럼 주연이가 일전에 자, 두산에너빌리티 23,500원, 자, 한화오션 34,000원, 삼성전자 54,500원 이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잡아드렸던 이 종목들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은 주가가 많이 올라서 뭐 이런 대형주 잡는 게 무슨 기술이야, 이게 무슨 타점이야 하실 수가 있지만 정말 우리 주주님들 시장의 주도는요 바닥일 때는 아무도 집중을 하지 못합니다. 아무도 주목을 하지 못하는데 자, 이런 걸 바닥에서 잡으셔야지 우리 주주님들이 시드머니를 크게 넣으시고 자, 하루 종일 주식창을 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 잡으신 다음에 쭉 자, 적금처럼 계속해서 우리가 기회가 올 때마다 자, 담으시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지금 현재 자, 문자 구글 폼으로 남겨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6년도 주도 섹터별 대장주 세 종목 지금 현재 함께 준비를 해드리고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드리는 이유는 자, 한화오션 34,000원에서 잡아드렸던 이 부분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주주님들 자, 날짜 보이시죠? 12월 26일 한화오션 34,000원 구간 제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자, 준비가 미리 되어 있지 않으신다라고 하시면 우리 주주님들이 섹터에 대한 자, 왜 지금 이 세 종목이 대장주가 될 수 있을지 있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자, 공부가 되시지 않으시다고 하시면은 바닥에서 기회가 왔을 때 뭐가 없다? 시드 머니가 없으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드 머니를 준비하실 기회를 잡으시라고 미리 공부하신 다음에 자, 이런 한화오션 34,000원에서 잡으실 수 있는 기회 잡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구글 폼 남겨주신 분들은 자, 문자 답장 잘 확인해 주시고, 자, 내일 시초가에 매도를 할지 조금 더 추가적으로 끌고 갈지 제가 자리 보면서 수급 이탈 보면서 실시간으로 문자로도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문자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